찬송가 314장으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314장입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엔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상 12장 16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2장 16절에서 25절까지 구약성경 425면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시간 말씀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이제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너희 목전에서 행하시는 이 큰 일을 보라. 오늘을 밀 베는 때가 아니냐. 내가 여호와께 아뢰리니 여호와께서 우레와 비를 보내사 너희가 왕을 구한 일 곧 여호와의 목전에서 범한 죄악이 큼을 너희에게 밝히 알게 하시리라. 이에 사무엘이 여호와께 아뢰매 여호와께서 그날에 우레와 비를 보내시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와 사무엘을 크게 두려워하니라.
모든 백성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의 종들을 위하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우리가 죽지 않게 하소서. 우리가 우리의 모든 죄에 왕을 구하는 악을 더하였나이다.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가 과연 이 모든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를 따르는 데에서 돌아서지 말고 오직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기라. 돌아서서 유익하기도 못하며 구원하지도 못하는 헛된 것을 따르지 말라. 그들은 헛되니라. 여호와께서는 너희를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것을 기뻐하셨으므로 여호와께서는 그의 크신 이름을 위해서라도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요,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 너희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신 그 큰 일을 생각하여 오직 그를 경외하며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진실이 섬기라. 만일 너희가 여전히 악을 행하면 너희와 너희 왕이 다 멸망하리라. 아멘. 어제부터 살펴본 이 사무엘상 12장은 바로 사무엘의 고별 설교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이 속에는 그들이 왕을 구함으로 하나님께 범죄한 사실이 여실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특히 사무엘상 8장 6절에서 9절에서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왕을 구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 분노하신 그 이유를 엿볼 수 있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왕을 구할 때 분노하신 이유는 바로 이스라엘이 왕을 구한 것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 그 마음속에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스리시며 통치하시는 그런 왕이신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눈에 보이는 왕을 구했고 또한 그 마음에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사무엘을 통해 왕의 제도를 가르치게 하셨고 또한 이스라엘의 고집대로 왕정을 허락하셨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왕을 세울 때 하나님께서 내 백성을 다스리는 지도자로 또한 내 백성을 다스리는 청지기와 같은 지도자로 또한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무엘의 고별 설교를 통해 상황이 변하였어도 변하지 않는 것이 있음을 다시 한번 알려줍니다. 비록 그들의 고집으로 왕이 세워졌지만 진정한 왕이 누구인지, 그리고 여전히 순종하며 섬겨야 할 분이 누구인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분명히 알려주십니다. 특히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이 범한 그 죄를 다시 한 번 더 상기시키면서 그들의 죄악을 깨닫게 하시고 또한 신실하신 그 하나님과의 언약, 하나님께서 그 언약을 지켜나가시는 분임을 가르치는 그런 본문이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을 구조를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16절에서 18절까지에 보면 왕을 구한 죄를 다시 한 번 더 상기시킵니다. 그리고 19절에서는 이러한 죄를 상기시킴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은 회개하게 됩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20절에서 25절까지는 여전히 그들 가운데 유효한 언약의 조건들을 말하면서 이 사무엘은 여호와를 섬기라 말하면서 두 번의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달력별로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왕을 구한 죄를 상기시키는 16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은 이 본문의 전절인 14절에서 15절에서 보면 이스라엘에게 두 가지의 길을 제시합니다. 하나의 길은 생명의 길이고 하나의 길은 바로 죽음의 길입니다. 이 하나의 길은 바로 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섬기는 길이며 다른 하나는 바로 하나님을 거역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면 하나님께서는 그의 길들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시지만 하나님을 거역한다면 그들은 하나님께 멸망을 당할 것입니다. 즉 생명의 길, 죽음의 길, 이 언약의 원칙을 천명한 후에 이 사무엘은 곧 일어날 하나님의 일을 초대합니다. 16절에 보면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이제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너희 목전에서 행하시는 이 큰 일들을 보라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큰 일을 행하실 것이니 너희는 가만히 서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바라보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 역사 속에, 이 구약의 역사 속에 잠잠히 보면 가만히 서서 어떤 것을 보라라고 할 때는 보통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해 구원의 능력을 펼쳐 보이실 때 그것을 보라라고 할 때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이 오늘 이 순간에는 이스라엘은 정반대 일을 보게 될 것입니다. 17절에 보면 오늘은 밀 베는 때가 아니냐, 내가 여호와께 아뢰니니 여호와께서 우레와 비를 보내사 너희가 왕을 구한 일 곧 여호와의 목전에서 범한 죄악이 큼을 너에게 밝히 알게 하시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큰 능력이 이스라엘 목전 앞에서 이루어지고 펼쳐질 것인데 그 능력은 이스라엘의 구원이 아닌 바로 하나님의 그 심판과도 같습니다. 바로 비가 내릴 때가 아닌 그런 시기임에도 우레와 비가 내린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밀 베는 때라고 나와 있는데 이때는 바로 5월에서 6월 이 건기에 해당되는 그런 시기입니다. 이스라엘 전역에 비가 하나도 내리지 않는 그런 시기입니다. 그런데 이 시기에 하나님께서는 우레와 비를 내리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만약에 이 시기에 이 폭풍우가 이 땅 가운데 몰아칠 때면 결국 이 밀농사에 크나큰 피해를 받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러한 시기, 이 우박과 우레와 비가 내리지 않는 그런 시기, 밀베는 그 시기에 하나님께서는 우레와 비를 보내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가 바로 너희가 왕을 구한 일 곧 여호와의 목전에서 죄악이 큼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는 왕을 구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이 범죄한 것이 아니라 그 왕을 구할 때 그들인 참 왕이신 하나님을 버렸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구해서 그것이 범죄가 아니라 그 마음속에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그것이 죄악이 되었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출애굽 백성과 이 언약을 맺으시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그들의 하나님, 이스라엘이 그들의 하나님이 되겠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고 또한 그들을 내 백성으로 삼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약속하시면서 하나님과 이렇게 언약을 맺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제나 이 언약을 깨고 왕이신 하나님이 아닌 다른 왕을 구하고 그들은 범죄하였습니다. 즉 이스라엘은 스스로 그 언약을 깨뜨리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범죄한 이스라엘의 죄를 분명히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18절에 이에 사무엘이 여호와께 아뢰매 여호와께서 그날에 우레와 비를 보내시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와 사무엘을 크게 두려워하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죄를 밝히 알게 하시고 그 즉시 하나님의 능력을 이스라엘의 목전 앞에서 펼쳐 보여주십니다. 비가 내리지 않는 그런 평범한 일상을 깨어버리시고 우레와 비, 즉 폭풍우를 그들 앞에 펼쳐 보여주십니다. 평범한 일상, 평범하게 여겨진 그들의 현실 현상들이 깨어지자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그 능력 앞에 두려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의 말을 전한 이 사무엘까지도 크게 두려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단락 이 19절에 보면 이러한 현상을 보고 이스라엘은 회개합니다. 두려움에 빠진 그런 이스라엘은 이제 자신들이 죽을 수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거역한 죄가 어떠한 결과를 나타내는지, 언약을 깨트리는 것이 얼마나 큰 죄악인지 그들 눈앞에서 그 하나님의 능력을 목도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두려움 속에 사무엘에게 자신들을 구해달라고 살려달라고 요청합니다. 19절에 보면 모든 백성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의 종들을 위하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우리가 죽지 않게 하소서. 우리가 우리의 모든 죄에 왕을 구하는 악을 더하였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이스라엘은 사무엘에게 우리의 모든 죄와 왕을 구한 악을 고백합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능력 앞에 떨면서 자신들이 그동안 지은 우상과 그 배교의 죄와 함께 왕을 구한 죄를 고백합니다. 비록 이런 상황이 강압적인 분위기도 하면서 다급하게 터져나온 그들의 고백이지만 그들의 행위가 하나님 앞에 범죄했음을 그들은 스스로 시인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깨어버린 그 백성들, 하나님의 능력에 두려움에 떠는 백성들을 향해 사무엘은 그들을 진정시키며 그들에게 권면합니다. 사무엘은 이 세 번째 단락에서 여전한 언약의 조건과 하나님을 여호와를 섬기라라고 권면합니다. 사무엘은 두려움에 떠는 백성들을 향해 진정하라고 하며 권면합니다. 20절에 보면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가 과연 이 모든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를 따르는 데에서 돌아서지 말고 오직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기라 라고 말합니다. 사무엘은 백성을 향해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을 하며 이 백성들을 진정시킵니다. 그리고 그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언약을 기반으로 권면합니다. 비록 너희가 악을 행하였지만 여호와를 따르고 온 마음을 다하여서 여호와를 섬기라고 말합니다. 이 말 속에, 이 사무엘의 이 말 속에 따뜻한 소망이 묻어납니다. 이스라엘은 비록 배교했지만 그 가운데 여전히 소망이 있는 그 이유, 이렇게 따뜻한 말을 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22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22절에 여호와께서는 너희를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것을 기뻐하셨으므로 여호와께서는 그의 크신 이름을 위해서라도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요 라고 말씀합니다. 비록 이스라엘이 범죄하였어도 그들에게 소망이 있는 것은 바로 신실하신 하나님 때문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것을 기뻐하셨기에 비록 이스라엘이 죄를 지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을 버리시지 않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으셨고 또한 오랜 역사 동안 이스라엘이 범죄하였지만 그러나 그들을 영원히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징계하셨고 가르쳐 주셨고 하나님을 섬길 것을 가르치며 그들을 놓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깨닫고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면서 하나님은 인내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 곁에 항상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맺은 언약을 변함없이 늘 신실하게 지켜나가셨습니다. 그렇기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21절에 보면 돌아서서 유익하게도 못하며 구원하지도 못하는 헛된 것을 따르지 말라. 그들은 헛되니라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이 이제 해야 할 것이 무엇이냐? 바로 헛된 것을 붙잡지 말아야 합니다. 이 바로 헛된 것은 바로 우상입니다. 우상은 아무 기능을 하지 못하는 것이며 유익하게도 하지 못하고 구원하게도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러한 기능도 못하는 헛된 우상을 버리고 진정한 왕 되신 그 하나님, 신실하게 언약을 지키시는 그 하나님을 온 마음을 다해 섬기고 충성해야 합니다.
이스라엘은 이제 헛된 우상에게서 돌아서서 진정한 왕 되신 그 하나님을 향해 온전히 충성하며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섬겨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이스라엘을 위해 사무엘은 항상 그들을 도울 것입니다. 23절에 보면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 말씀합니다. 사무엘은 비록 은퇴하지만 앞으로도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하는 제사장의 이 직무를 변함없이 계속적으로 할 것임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고 떠나지 아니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비록 범죄하더라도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여전히 그들을 사랑하고 붙잡으신 것처럼 사무엘 자신 그 또한 이스라엘을 위해 기도하며 선하고 바른 길로 그들을 갈 수 있도록 계속적으로 가르치고 기도하겠다고 사무엘은 결단합니다. 하나님도 또한 사무엘도 변함없이 그들을 위해 일하실 것이고 이제 백성들도 이제 그 책임을 이제 다하며 이러한 요청에 반응해야 될 차례입니다. 24절과 25절에 보면 너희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신 그 큰 일을 생각하여 오직 그를 경외하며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진실이 섬기라. 만일 너희가 여전히 악을 행하면 너희와 너희의 왕이 다 멸망하리라 라고 마지막으로 권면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은 이 마지막으로 이제 너희도 하나님을 향해 마음을 다해 섬기라 라고 권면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보여주신 큰 일인 우레와 비는 이스라엘을 향한 심판이 아닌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그런 신호입니다. 하나님께서 언제나 백성을 향한 그 언약을 지키셨고 그들을 너무나 사랑하셨기에 비록 왕이 세워진 그런 변한 상황이지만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을 붙잡을 것이고 여전히 그 하나님만을 따르고 섬기라고 말을 알려주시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진정한 왕인 이 하나님을 버리고 자신들이 섬길 왕을 구함으로써 하나님께 범죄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과의 언약을 깨지 않으시고 신실히 붙잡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고집에 왕을 세워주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들과의 언약을 이행하시며 그들을 멸망시키지 않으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모습을 또한 발견하게 됩니다. 비록 이스라엘이 범죄하였지만 여전히 신실하신 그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기다리시며 용납하시며 다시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그 자비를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인내를 통하여서 이스라엘은 멸망하지 아니하고 또한 그들 가운데 여전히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셨음을 우리는 바라보게 됩니다. 이것은 우리의 삶 속에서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도 발견됩니다. 우리는 언제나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를 바라보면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을 떠나 살아가는 일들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기다리시고 또한 용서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의 삶을 붙잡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자비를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오늘 하루를 다시 한 번 더 되돌아보며 혹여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떠났던 삶이라면 더 이상 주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의 삶이 하나님만을 섬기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시기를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사무엘같이 우리 주변을 사랑하며 섬기시길 바랍니다. 이스라엘의 그 배반하며 배역함 속에서 사무엘은 그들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를 멈추지 않은 것과 같이 우리 또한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더욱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주변의 여러 사람들이 나를 힘들게 할지라도, 그들이 내 말, 내 뜻대로 되지 않더라도, 혹여나 하나님의 반역한 그런 반역함에 내가 고통당할지라도 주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과 같이 사무엘이 배역한 이스라엘을 위해 끝까지 기도하겠다고 결단한 것처럼 우리도 주께서 하신 것처럼 우리 주변의 사람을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기다리시는 하나님께 온전히 충성하시는 그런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또한 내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과 같이 나의 이웃, 내 주변의 많은 이들을 사랑하며 섬기는 그런 성도님들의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여전히 배역한 이스라엘의 모습을 또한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러한 상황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기다리시고 인내하시는 그 하나님의 자비를 또한 발견하게 됩니다. 또한 사무엘처럼 여전히 그들의 말을, 자신의 말을 뜻대로 이루어지지 아니하고 행하지 아니하고 말도 듣지 않는 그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 그들이 올바른 길로 가기 위해 기도하며 늘 가르치겠다고 결단하는 이 두 가지의 모습을 우리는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삶을 바라보며 우리의 삶이 여전히 하나님의 뜻에 멀어진 삶을 살았다면, 여전히 우리의 삶의 주인이 나 자신이었다면 이제는 돌이켜 다시 나의 왕좌를 주님께 올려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나의 삶의 주인이 아버지가 되게 하여 주시오며 내 삶의 모든 삶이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가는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사명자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우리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며 인내하시고 자비를 베푸신 것처럼 우리 또한 내게 맡겨주신 이 사명의 자리, 이 삶의 자리에서 우리 이웃을 사랑하게 하시며 비록 그들이 나에게 고통을 주고 힘들게 할지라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과 같이 나도 그들을 사랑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 가운데 용기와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하루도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며 의탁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시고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모든 걸 주님께 맡겨드리오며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